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브릿지바이오가 지금 급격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혹은 내가 지금 브릿지바이오 재차 매수해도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에서 브릿지바이오가 어느 구간까지 상승 구간 나와줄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제가 브릿지바이오 어느 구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까? 이 밑에서부터 꾸준하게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지금 이거 심상치 않다. 신저가를 억지로 만들면서 개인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나서 주가가 재차 반등 구간을 가지고 가는 구간에서 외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고, 그리고 이때 당시에 유증을 했었던 증권사에서 어떻게 했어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었다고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 이때 당시에 유증을 주관했었던 증권사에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건 결국은 뭐다? 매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미리미리 예측을 했죠. 언제 예측을 했어요? 저는 거짓말하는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저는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명확하게 보세요. 이 주 전에 뭐라고 얘기를 했는지, 외인들 미리 눈치채고 풀 매수 중 경영권 매각 확실하다라고 얘기를 했죠. 날짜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유월 십팔일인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매각이 결정된 날짜가 언제입니까? 유월 이십일 날 저녁에 나와줬었죠. 근데 저는 이미 이 앞 구간부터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무조건 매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심상치 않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나서부터 주가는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매도할 수 없을 정도로 지속적으로 상승 구간 나와주고 있는데 오늘 하루 쉬었죠. 근데 당장 돌아오는 내일까지도 주가는 재차 반등 구간을 만들어내는데 이 반등 구간에서 엄청난 변동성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을 찍어드리는 거라고요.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내가 브릿지바이오 최고점 부분에서 매도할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보신다라고 하면 브릿지바이오가 지난달 삼십일 공시를 통해서 제삼자 유상증자를 통해서 최대주주가 변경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를 보유하게 될 주식수는 총 삼천만 주로서 지분율은 약 삼십칠 퍼센트에 달한다. 원래 지분율이 얼마나 됐었어요? 구 퍼센트밖에 되지가 않았었는데 이번에 최대주주가 약 삼십칠 퍼센트를 매수를 하게 됐고, 여기서 내용을 자세히 본다라고 하면 미국 뉴욕에 본사를 둔 가상 전문 헤지펀드 파라택시 스캐피털 매니지먼트 계열사의 특수목적 법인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내용을 자세히 살펴본다라고 하면 사실상 미국에 있는 사기꾼 회사가 아닌지라는 의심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뭐예요? 결국은 돈을 냈다라는 거예요. 이백억이라는 데는 엄청난 돈을 납입을 했다라는 건 결국 뭐다? 어느 정도의 재무의 안정성이 확보가 되어 있는 회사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브릿지바이오가 지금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되었고 원래는 신약을 개발을 했었던 회사였습니다. 근데 이제는 어떤 회사로 전모가 됐어요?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일 일 금융감독원은 전자공시 시스템을 따르면 파라텍시스가 약 천칠백억 규모의 파라텍시스 코리아 펀드 이 호와 총 삼백삼십팔억 규모의 삼 호 조성 추진을 한다. 펀드를 추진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갑자기 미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펀드를 추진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성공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펀드를 모집을 할 수가 있는지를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성이 없는 게 뭐예요? 세종의 법무법인에서 직접적으로 붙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안정성이 책임이 된다, 되지 않는다, 책임이 된다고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원래는 브릿지바이오는 뭐하는 회사예요? 바이오 회사라고요. 근데 그 바이오 회사에서 사실상 가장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신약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돈이 필요한데 그 돈을 자금을 댈 수 있는 회사가 이때까지는 없었습니다. 근데 명확하게 확보할 수 있는 자금을 어떻게 하고 있다? 지금 파라텍시스에서 지속적으로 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은 신약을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돈이 필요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앞 구간에서도 많이 걱정을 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신약을 실패를 한 뒤에 상장 폐지가 될 거다라는 얘기들에 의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는데, 자, 명확하게 말씀드리죠. 사실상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더 큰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이 앞 구간에서 상장 폐지에 대한 위험성으로 인해서 주가가 점 하한가가 나와줬다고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거래량이 터져준 구간이 어느 구간입니까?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져줬다고. 근데 이 구간에서 사실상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매수를 했는데 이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들을 전부 다 어떻게 했어요? 충분히 소화를 했다고요. 이 상승 구간에서 전부 다 소화를 하고 나서 우리가 여기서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게 거래량이 터져준, 도치 캔들이 터져준 시점이 어느, 어느 시점이에요? 바로 돈을 납입을 한다 안 한다라는 얘기가 나와줄 때 도치 캔들이 나와주고 나서 상한가가 나와주다가 장 막판 부분에 어떤 흐름을 보여줬습니까? 장 막판 부분에 매도세가 강하게 나와줬는데 세 시에 삼백오십만 주의 매도세가 나와주다가 재차 강한 매수세가 몇 시에 나와주는지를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깜짝 놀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세 시 십오 분에 약 이백오십만 주의 매도세가 나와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재차 엄청난 매수세가 나와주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재차 이루었는데 상한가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죠. 주가는 또다시 상승 구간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분명한 사유가 있습니다. 거래량이 터져준 구간에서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지금의 구간에서 매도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 수가 있다고요. 보세요. 사실상 손바뀜이 일어났다라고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유월 이십오일과 유월 삼십일까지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시자고요. 모건 스탠리와 골드만삭스의 가장 적극적인 매수세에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주가가 상한가를 갔었다가 재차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칠월 일일 날 골드만삭스의 매도세가 일부분 나와줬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골드만삭스의 매도세가 일부분 나와줬지만 결국은 뭐예요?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의 매수세가 더욱더 커졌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자신의 물량을 충분히 매도를 했어요, 안 했어요? 매도하지 않았다고. 근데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이러한 효과가 단 일 거래일에서 이 거래일밖에 효과가 되지 않는다고. 그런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잖아요. 주가는 엄청난 상승 구간을 빠른 시일 안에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점 하한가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위에 매물대가 크게 없기 때문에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기가 쉽다, 어렵다? 쉽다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당장 돌아오는 내일 엄청난 변동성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든 명확한 최고점 부분에서 매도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변동성 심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내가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이 번호로 간단하게 브릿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 타점이랑 매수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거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변동성 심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를 드렸고, 여기에 동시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계속해서 함께 하자라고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지금 실시간 당일 이슈방에 몇 분이나 계세요? 천오백사십구 분이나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죠. 이렇게 많은 분들이랑 함께 브릿지바이오 최고점 부분에서 매도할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나도 이 방 한번 참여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휴대폰 번호에 브릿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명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게요. 내가 아직까지 매수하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 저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 못 받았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세 번 정도만 문자 보내보시면 거의 대부분 제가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까지 타점 받아보지 못했어요. 혹은 내가 지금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조금만 그분들을 이해를 해주셨고 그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 문자 같은 경우에 하루에도 몇천 건씩 오기 때문에 하나하나 체크하기가 힘든데 메일은 상대적으로 양이 조금밖에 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메일을 보낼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고 있는 영상 있죠? 영상 밑에 제목이 있어요. 제목 아래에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저에게 바로 다이렉트로 보낼 수 있는 메일 링크가 있습니다. 메일 링크 클릭하시면 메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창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 놓으신 다음에 그리고는 밑에 보시면 제출 버튼 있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처리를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해놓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약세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 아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네 시간이고 다섯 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공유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세력들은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구간에서 매수를 너무나도 잘했다 하더라도 고점 부분에서 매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금폭의 하락 구간에서 매수될지 손절이 될지 모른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확인하고 안정적으로 대응하시라. 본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브릿지바이오 중요 부분 왔을 때 대응도 함께 도움을 드리면서 전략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주식은 뭐예요? 정보력 싸움이잖아요. 누구나 다 아는 뉴스 보고 있으면 수익으로 연결하기 힘들고 악재든 호재든 언론에 노출되지 않는 정보, 아는 게 핵심이죠. 누구나 받기 힘든 정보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돈 벌어가시라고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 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이십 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일억 구천의 돈을 벌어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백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이십 일만 일억 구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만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목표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무료인 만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천 퍼센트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사백 퍼센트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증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네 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한 푼 들지 않고 단순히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일 대 팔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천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오월 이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네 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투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삼월 이십일일 날 실리콘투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천오백사십칠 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무중이라고 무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